초등 삼, 사학년 여행 지도 만들기. 초등 삼, 사학년 여행 지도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다양한 지역의 여행 정보가 담긴 여행 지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을 클릭해보고 만리 타지마할도 클릭해보고 만리장성도 클릭해봅니다. 스터디 학습하기를 클릭합니다. 지금 탭이 여행 지도와 자유의 여신상 두 개만 있습니다. 지금 타지마할과 만리장성 장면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렇게 장면에 클릭을 하셔서 이름을 바꾸어 줍니다. 타지마할과 만리장성을 입력을 하시고 자유의 여신상에 보면 나가기 버튼이 있습니다. 물론 오브젝트를 만들고 어, 코딩을 하셔도 되지만 이 오브젝트 자체를 복사를 하시면 그 안에 있는 어, 블럭조차도 복사가 됩니다. 여기 오브젝트 위에서 어, 이 오브젝트 위에서 오른쪽 눌러서 복사하기를 눌러줍니다. 타지마할로 가셔서 붙여넣기를, 또 만리장성에 가셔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오브젝트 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블록 조립까지 모두 복사가 됩니다. 그리고 글상자도 두 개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글상자 하나를 선택하시고 어, 이쪽 타지마할과 만리장성으로 오셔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두 번째 글상자도 복사를 하셔서 붙여넣기를 해주는데 어, 그렇지 않고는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하셔서 글상자를 일일이 다 어, 입력하시고 추가하시고 속성을 다 맞추어 주신 다음에 글씨 입력을 하시, 하셔야 하는데, 이렇게 오브젝트를 복사를 하면 그 안에 있는 속성과 어, 블록 조립 등 모든 것이 같이 복사가 됩니다. 지금 그 안에 있는 글씨를 바꿔줍니다. 만리장성에 있는 제목도 바꿔주겠습니다.
설명도 다시 지워서 하시는데 위에 있는 어, 글상자는 한 줄 쓰기고 밑에 있는 글상자는 여러 줄 쓰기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어, 밑으로 내려쓰기를 안 하시고 쭉 길게 입력을 하시면 자동으로 밑으로 내려 어, 그 오브젝트 크기에 따라서 어, 적절하게 밑으로 내려가기가 어, 자동으로 됩니다. 타지마할 설명글을 모두 입력합니다. 그 적절히 배치를 해주고 크기도 조절을 해줍니다. 글씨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요. 타지마할 오브젝트도 불러오겠습니다. 타지마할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눌러서 추가하실 수 있고 이미지 크기를 적절하게 조절을 합니다. 글씨가 위에 올라오도록 하고 싶으시면 글상자를 오브젝트를 위로 배치를 시키시면 됩니다. 어, 그래도 그림이 좀 잘려서 안 좋, 보기 안 좋으니까 어, 타지마할 이미지를 조금 줄이겠습니다. 이번엔 만리장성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만리장성 이미지를 추가하겠습니다.
예, 모두 입력이 되었고 한번 어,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유 오브젝트를 클릭하면 지금 대상 시작하기를 타지마할로 바꿔주시고 만리장성 오브젝트는 만리장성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장면 시작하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자유의 여신상 클릭하고 나가기를 누르고 타지마할을 클릭하고 나가기, 만리장성을 클릭하고 나가기. 예, 이렇게 해서 장면을 만들어서 어, 이동하는 그런 어, 여행지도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